이번에는 도시전설편입니다. 마찬가지로 윤동주의 시구가 등장합니다. 이번 시는 윤동주의 초환대입니다. 이 작품 역시 윤동주의 초기작 중 하나이죠. 이 시는 염소를 제물로 바치는 것으로 희생양을 연상시켜 순결이나 참회를 드러냅니다. 여기서 살펴볼 점은 염소를 제물로 바친다는 점입니다. 염소 혹은 산양 등을 제물로 바치는 것은 자신을 위한 희생으로 여겼는데요. 이는 자신들의 죄를 산양에 대입해 대신 죽인다는 것으로 희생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대 그리스에서는 산양을 바치는 의식을 디오니소스 축제에서 행했는데요. 이 축제 중에 합창 노래를 행했고 연극을 행하며 비극이 발전합니다. 이 과정에서 현재 음악에서도 쓰이는 용어나 문학 등에서 쓰이는 용어가 발전하기도 하죠. 또한 여기서 행했던 일종의 비극 경연에서 유명한 작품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디오니소스 축제의 연극은 산양을 바치는 의식 중 이루어졌기에 비극의 영어 표기가 tragedy가 된 것이죠. 초환대는 이런 희생양을 담은 시를 보여주는 만큼 도시전설의 지정사서 에피소드는 희생이라는 의미가 강조되죠. 동시에 비극이라는 의미도 강조됩니다. 노스롭 프라이는 비극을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누었는데요. 그 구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롤랑의 이야기는 상위 모방적 비극이라고 볼 수 있고 이는 엔젤라의 이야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상위 모방적 비극, 대표적으로 그리스 비극은 일련의 특징을 갖는데 그것은 히어로가 자신의 하마르티아를 아나그노리시스에서 페리페테이아의 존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마르티아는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인물의 결점입니다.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에서는 롤랑의 하마르티아와 엔젤라의 하마르티아를 스토리 속에 녹여내어 설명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롤랑과 엔젤라가 이러한 하마르티아를 언젠가 인지하게 되어 성장한 인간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도시전설은 구스타프 프라이탁의 오 단 삼 분설에 따르면 상승에 해당하는 지점으로 본격적으로 롤랑과 엔젤라의 하마르티아를 드러내는 지점입니다. 도입부는 롤랑의 가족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하게 됩니다. 어두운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도시에선 흔한 일이라는 이유로 평범하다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엔젤라는 완전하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도 모르고 별다른 생각 없이 일단 행동에 옮기는 중이었습니다. 도시전설의 이야기는 츠바이 협회, 어금니 사무소, 조직인 버림받은 개의 세 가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츠바이 협회는 도망쳤던 가로등 사무소 대표 산의 친구였던 이사도라와 줄리아에게 복수를 도와달라고 부탁하며 시작합니다. 이때 이사도라가 보고서를 올려 도시전설급 사건으로 지정하도록 애쓴 덕에 츠바이 협회에서 도서관으로 인원을 파견하죠. 그리고 산과 줄리아도 곧바로 파견되지만 책이 되어버립니다.
이사도라는 복수를 위해 추가 지원을 요청합니다. 부장 월터는 거절하지만 이내 초대장에 적힌 뒤틀림의 책 때문에 도서관으로 향하죠. 월터는 진급 욕심이 강했는데 뒤틀림에 대한 정보를 얻어 진급할 기대를 하죠. 또한 조직과 뒷거래로 뒤틀림의 정보를 얻으려 했는데 오히려 잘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의 목적과는 달리 이들은 모두 도서관에서 책이 됩니다. 이에 월터와 거래하기로 했던 조직 버림받은 개는 무시당했다는 것에 분노해 츠바이 협회 육과를 괴멸시켰죠. 그리고 원래 거래 목적이었던 엘사 둥지의 설계도를 얻어 엄지에 바치기 위해 월터의 책이 있는 도서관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책이 됩니다. 어금니 사무소의 이야기는 이미 다뤘으니 넘어가겠습니다. 도시전설의 스토리 구조는 상당히 간결하게 구성되어 있고 세계관의 정보를 풀어주면서 스토리를 빠르게 진행합니다. 또한 자신이 생각한 대로 되지 않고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방향으로 행동의 결과가 돌아온다는 점에서 비극적인 부분이 있죠. 다른 사람보다는 높은 상황이었던 월터의 그릇된 판단으로 비참한 결과를 맞이한다는 게 도시전설의 주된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도시전설은 도시질병에서 도시의 별로 이어지는 본격적인 스토리를 위해 기반을 다지는 역할을 합니다. 도시질병에서부터는 스토리가 총 네 개로 세분화되어 전개됩니다. 이 네 가지 스토리에 대해서는 임의로 이름을 정해보았습니다. 아무튼 다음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 영상부터는 각 스토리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